차관님께서도 도핑 방지의 날 기념식 행사에 참여하신다고 하니까요. 가서 차관님 구경하시기 학생 선수들 분들께도 꼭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세계 도핑방지기구 아시아 지역 이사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체육관광부 국제체육과 강승사무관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체육관광 정책을 장미란 차관님께 직접 들어보는 장미란 차관의 정책도 들어보자, 줄여서 장미란의 정들어티비. 오늘도 역시 흥미로운 정책을 더욱 재미나게 소개해 주실 차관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 장미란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를 함께 나눠주실 안소영 사무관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핑방지 활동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안소영 사무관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도핑 방지 활동에 관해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도핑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근육 강화제 또는 심장 흥분제 등의 약물을 사용하는 행위라고 나와 있습니다. 차관님은 누구보다 도핑 관련해서 잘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선수 시절 도핑에 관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네, 이 얘기는 기억하는 분들이 아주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출전했을 때 어, 당시 저보다 오 킬로그램 더 쓴 선수에게 제가 밀려서 사 위의 성적으로 한국에 돌아왔었습니다. 어, 당시 경기의 그 도핑 검사 결과가 사 년 뒤에 다시 발표되었는데요. 그 선수가 도핑에 적발되어서 제가 동메달을 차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차관님 말씀처럼 국제대회에서 도핑이 밝혀져 메달이 박탈되고 차순위 선수가 메달을 수여받는 사례가 한국 선수에게 몇 차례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때 역도 종목의 임정화 선수가 사 위에서 이 위 은메달로 메달을 수여받았고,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도 역도의 김민재 선수가 팔 위에서 이 위 은메달로 메달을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저도 차관님의 동메달 획득 이야기를 뉴스에서 본 기억이 나네요. 정말 스포츠 가치 확산을 위해서 도핑 방지 활동을 강화해야 될 것 같은데요. 차관님, 우리 문화체육관광부에는 도핑 방지를 위해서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나요?
네, 우리 부는 도핑 방지를 위해서 국가대표는 물론이고 청소년 학생 선수, 그리고 선수 관계자, 또 학부모들에게 도핑 방지 규정과 도핑 사전 예방 교육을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은퇴 선수와 현역 선수로 구성된 선수위원회를 활용해 체육 중고교와 학교 운동부를 방문해서 현장 교육도 하고요. 찾아가는 이동교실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도핑방지위원회에서는 도핑방지 프로그램을 통한 대면 교육과 온라인 교육 과정을 통해 도핑 사전 예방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고 선수의 도핑방지 인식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사월 중 하루를 도핑 방지의 날로 정해서 학생 선수와 선수 지원 요원들에게 도핑 방지의 의미를 되새기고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도핑 방지의 날 기념식에 꼭 참여해야겠습니다. 도핑 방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친구들에게 직접 알려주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차관님께서도 도핑 방지의 날 기념식 행사에 참여하신다고 하니까요. 가서 차관님 구경하시기 학생 선수들 분들께도 꼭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세계 도핑 방지기구 아시아 지역 이사거든요. 어, 육 년 주기로 열리는 세계 도핑 방지기구 총회의 개최지가 이천이십오 년 부산으로 선정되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시아 최초로 유치했는데 도핑 방지 분야에서는 최대 규모이자 최고 권위의 행사입니다. 우리나라가 도핑 방지 선도국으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국제대회나 올림픽 같은 그런 대회에 나갔을 때 선수들의 도핑 검사하는 프로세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선수 시절 국제대회 출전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대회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요. 올림픽의 경우에는 아이오씨가 도핑 검사를 주관합니다. 선수촌에 입촌하면 언제 도핑 검사를 한다라고 날짜와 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라 경기 전에 언제든지 불시에 사전 미통지 원칙을 지켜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선수는 언제 어디서나 도핑 검사 대상자 통지를 받으면 도핑 검사에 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메달을 획득했다고 하면 메달리스트들에게는 시상 후 또 한 번의 도핑 검사를 받게 됩니다. 경기 기록이 급격히 상승해서 도핑이 의심되는 선수들에게도 표적 검사가 이뤄집니다.
네, 보태 말씀드리면 도핑 검사는 스포츠 경기의 공정성을 증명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절차인데요. 국제 표준을 준수하기 위해 고도로 훈련된 도핑 검사관이 경기 전이나 종료 후에 선수의 소변이나 혈액 시료를 채취하고 우리나라에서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도핑 컨트롤센터에서 시료를 분석합니다. 이후 금지약물 검출 여부를 확인하고 양성 반응이 나오면 결과관리기구가 선수에게 선수 자격 정지 등 제재를 결정합니다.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건조혈반이라는 혁신적 도핑 기술을 도입했는데요. 건조혈반 검사는 이공이공 도쿄와 이공이이 베이징 올림픽, 패럴림픽 때부터 시범 적용되었습니다. 당뇨 검사처럼 피를 몇 방울만 채취하고 종이 패드에 떨어뜨려 검사하는 방식인데요. 선수들의 혈액 채취에 대한 심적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기존 방법보다 시간도 단축되고요.
그 건조 혈반 기술 때문에 이제는 혈액 도핑 검사를 좀 더 간편하게 받을 수 있겠군요. 여기서 잠시 우리 시청자분들이 기다리시는 로즈란 퀴즈 시간을 시- 가지겠습니다.
장미란의 정들어티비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장미란 차관님이 퀴즈를 내면 여러분들이 정답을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 방식인데요. 그럼 안소영 사무관님이 퀴즈 내주시죠.
국내 경기단체에 등록된 전문 체육 및 프로스포츠 선수, 체육 동호인을 대상으로 의무 도핑 방지 교육을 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사전에 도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요. 이 기관은 무엇일까요?
아,
네, 무엇일까요? <laughs>
이번 퀴즈는 살짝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차관님께서 힌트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힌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힌트를 당연히 드려야죠. 어, 아까 안소영 사무관님이 이곳에서 도핑 방지의 날 기념식을 개최한다고 했었어요. 총 아홉 글자입니다. 어, 한국 뭐뭐뭐뭐 위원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정답을 빠르게 캐치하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차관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국가대표 유니폼을 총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핑 방지 활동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잘 몰랐던 지식을 오늘 알아가니까 또 스포츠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차관님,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만약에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선수들이 이제 대회를 앞두고 있으면 도핑에 걸리지 않고 약을 먹을 수가 있나요?
네, 우리 강승 사무관님이 아주 좋은 질문을 했는데요. 저도 런던 올림픽 때 부상으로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대회 개최지 날씨와 기온에 따라서 선수들도 감기에 걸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선수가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서 금지 성분이 포함된 약물 사용이 불가피한 경우가 있습니다. 치료 목적 사용 면책이라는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의약품 복용 전에 이 제도를 신청하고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만 응급 상황인 경우에는 소급으로 사후 신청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아무리 몸이 아파도 뭔가 약이니까 도핑에 걸릴까 봐 못 먹는 줄 알았습니다.
보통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 선수들에게 또 응급 상황이 있고 또 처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전에 좀 신청을 하고 하면은 또 가만히 되기도 합니다.
에스엔에스로 들어온 정책 질문에 장미란 차관님이 직접 답해주시는 장미란 차관이 답한다 장차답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을 안소영 사무관님이 읽어주세요.
문화체육관광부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댓글입니다. 장미란 차관님, 인기 종목 외에 비인기 종목의 스포츠는 상대적으로 지원받기 어렵다고 뉴스나 인터뷰 등에서 많이 봤는데요. 앞으로 어떤 지원을 계획 중인지 궁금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는 스포츠 저변 확대를 위해서 다양한 종목을 대상으로 국가대표 훈련 지원, 그리고 직장운동경기부 창단 및 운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학교에 운동부들이 다 있는데요. 그런 운동부 운영을 잘 지원할 수 있도록 더 활성화시키는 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장미란의 정들어티비 도핑 방지 활동을 주제로 차관님과 안소영 사무관님께 아주 쏠쏠한 정보들을 들어보았는데요. 차관님, 사무관님, 끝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네, 그 한순간의 결과를 위해서 도핑을 한다는 것은 스포츠맨 정신에 어긋나고 또 있어서도 안 될 행위입니다. 또한 평생을 노력하고 쌓아 올렸던 선수 생활도 그만둬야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앞으로 문화체육관광부는 어린 학생 선수 때부터 도핑에 대한 인식을 높여 올바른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핑 방지 교육을 철저히 실시하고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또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포츠의 본질적 가치를 알리는 캠페인과 참여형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여 국가대표와 유소년 선수들이 스스로 도핑을 예방하고 공정한 스포츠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체육관광 정책을 장미란 차관님에게 직접 들어보는 장미란의 정들어 티비. 사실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너무 아쉬워요.
네.
<laughs>
<laughs> 네, 정말 아쉽습니다.
그동안 애청해주신 우리 문체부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인 오늘도 차관님, 안소영 사무관님과 함께 시그니처 동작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장미란 차관의 정책도 들어보자.
정책도 들어보자.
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네, 제가 세계 도핑 방지 기구 아시아 지역 이사, 이사. <laughs> 네, 다시 하게. 아니, 나 어제 이사했거든요. <laughs> 네.
어.